안녕하세요. 유찬입니다. 오늘은 제가 말했던 랜덤 감도에서 랜덤 영웅으로 하기로 했는데 10.08의 맥크리였습니다. 맥크리 지금 연습하던 좀 감도 적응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원래 감도인 5.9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빙고.
네, 전 맥크리 에임을 안 좋아합니다.
계속 덤비래.
네, 뭐 이런 감도입니다. 근데 7.08이기 때문에 감도가 저한테 조금 높습니다. 이걸로 하고 쌤이 에임에 안 맞습니다. 워크샵 코드 제가 전에 알려드렸던 거 있죠? 영상 올리기 힘들. 오른쪽 상단에 있을 거예요. 보세요. 이걸로 연습해야 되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아닌데. 컨트롤하고 백. 라인 열어. 좀 앞에서 해야겠다.
당연한 결과. 기다리시지. <laughs> 미안하다.
여성 동시 처치.
와, 아.
어? 어. 잠깐만. 자꾸 맛있고.
하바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맥크리는 잘 안 쓰는데 내가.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여기는 둠피.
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맥크리가 없습니다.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이 거점은 내 거다.
한조 핵이네.
2명 동시.
아직이다.
암행함에 돌진할 때,
미안하다.
브리기테 대령했어요.
거점을 점령.
네, 나빴습니다. 이게 트레이서, 둠피, 솜브라 오는 건 진짜 나쁜 짓입니다.
영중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지.
안 돼.
아,
한조로 할게요. 맥크리 하기로 했는데, 아, 안 되겠다. 한조로 할게요.
처음부터 다시.
그냥 한조로 할게요. 죄송합니다. 다음 라운드에서는 맥크리 달라고 할게요. 한조 나가라고? 싫은데? 여러분, 저런 인성 나쁜 놈들 말 들으면 안 돼요.
비행 루틴 활성화.
싫은데? 꺼면 네가 먼저 왔어야지.
잊지 마.
싫어. 진짜 어이없잖아요? 지가 먼저 오면 될 것이지.
여기는 리퍼.
파도가 친다.
추가 시간.
네, 근데 하지만 저같이 착한 사람들은 나가줘야 됩니다. 이게 착한 유찬이의 인성. 아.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알겠어.
무얼 꿈을 대는 거냐?
공격 시작까지 30초.
신출 귀물이 뭔지 보여주겠다. 반갑군.
어이, 겐지. 네가 아무리 빨라도 총알보다 빠를 순 없어.
정말 그런지 한번 보겠나. 알겠다, 알았다, 알겠다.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해내자고.
저기 나타났어요.
실례 좀 하지. 진짜.
놀랐어?
모두 거점으로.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
저 거점에 있어요. 얼른 와줘요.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미안.
뽀록, 뽀록, 뽀록.
거점에
한 대통령은 빠른데, 솔직히, 아니면 빗나간다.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약간, 쉬운 것 같으면서도 약간 조금 견제가 빡세다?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실례 좀 하지.
약간 맥크리 사실 유저 아니옵니다. 아니, 난, 아, 얘가 뒤로 봐야지. 얘 EMP 있다.
어디 보자.
나 친구 많은데 어떻게 알아?
미안.
야, 오케이. 난 석양이 있어.
이거 없잖아.
나 안 죽었어.
석양이 진.
우와! 겐지 나쁜 놈아.
맥크리.
잠깐 멈추시지.
잠시만. 주먹 한 방이면 돼.
이제 알아먹겠나?
좀 돼. 필.
어디 보자.
솜브라 온라인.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꼼짝 말라.
험난. 아니, 나.
움직이지 마세요.
와,
와, 대체 무슨 곡인데, 쏘면 대체? 어, 잠시만.
다시 달려볼까?
아까 잠깐 한조 나가야 하는 애가 있었거든요.
미안해.
내가 컴퓨터 안 쓰고 잘못 봤거든. 나,
진짜.
아니, 아, 지금 뭐해.
응급처치 완료.
남은 시간 60초.
아, 뭐야, 진짜.
주문하시겠습니까?
아.
동시 처치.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어둠으로부터.
남은 시간
시작한다.
와! 2200딜이 지금이래.
최고의 플레이.
망했어.